참 좋으신 주님, 귀하신 나의 주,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. 내 영이 고할 때, 내 맘 낙심될 때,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 하셨네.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. 주만 의지하며 영원토록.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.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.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. 안녕하세요. 저는 사교구 이십삼 목자, 준목자를 맡고 있는 홍현미 집사입니다. <laughs> 아, 사실 많이 떨립니다. 제가 어, 이 자리에 서면 좀 많이 어, 긴장이 돼요. 사, 어, 세상적으로는 제가 이제 어, 큰 단체에 어, 회장을 맡고 있어서 그런 행사 자리에 가면 떨리지 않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면 많이 떨립니다. 그만큼 <laughs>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, 이 자리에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오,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신앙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. 어, 사실 좀 전에 들려드린 참 좋으신 주님이라는 찬양은 제 신앙 고백의 찬양입니다. 어, 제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치고 낙심될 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인도 따라 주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. 사실 이 자리에 이제 서기까지는 많은 망설임이 있었습니다. 어, 제가 이 교회 등록한 지 이제 뭐 일 년 반 좀 넘었고요. 그래서 사실 여기에 서기가 많이 망설여졌는데 우리 또 사교구 예, 전도사님께서 권면하시고 기도, 눈물로 기도를 함께 해주시고 어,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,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하시나 보다 하고 그 사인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.
어, 저는 어릴 적에 사실 이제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났고요. 어, 어릴 적에 친구의 전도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주일학교 아동부에 처음 나가게 됐습니다. 근데 또 감사하게도 중학교는 미션 스쿨을 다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크신, 우리를 향하신 크신 사랑을 깨닫고 어, 침, 어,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. 어, 또한 저는 늘 기도를 했어요. 저희 아이들은 믿음의 가정에서 양육하고 싶다라고 늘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요. 저희 때 사실 그 이제 친구들이 배우자에 대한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. 아주 상세하게 뭐 키는 몇 센치에 얼굴은 어떻게 생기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딱 한 가지 믿음의 가정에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싶습니다라고 기도를 했는데 감사하게도 어, 우리 박용근 집사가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청년이었어요. 그래서 만나서 결혼하고 세민이, 하람이, 예람이 이렇게 세 자녀를 낳고 지금 말씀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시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. 사실 그동안에 저희는 살아오면서 여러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고 세상적으로 많이 엎어지고 힘든 시기를 겪었고 어, 사실 어, 우리 박용근 집사가 좀 이제 세상적으로 너무 이제 사람들한테 의지하면서 이제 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저 또한 그런 부분에서 옆에서 기도로 함께 해주지 못했던 부분들이 큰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하셨고 또 이제 그러한 가운데 제가 울며 기도를 하며 어, 그때 당시에 이제 욥기를 읽으며 욥의 그 고난도 한번 되짚어 보면서 저는 어떤 고난을 주시려고 어떤 시련을 주시고 이걸 통해서 저희를 얼마나 연단하시고 또 정금같이 저희를 잘 다듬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려고 하십니까? 라고 저는 기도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진정한 하나님의 제, 자녀로 세우기 위함이 아니었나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 가양교회 정착을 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루디 아모르 교육도 받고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되찾았고 또 예전부터 저희는 이제 그 선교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다. 저희 부부는 필리핀 앙겔레스 지역에 어 예전 한 십여 년 정도 같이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는 선교지가 있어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있거든요. 그래서 또한 이 또한 저희가 계획했지만 모든 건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될 거라고 믿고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욱 열심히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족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